지난 칠월 육일 가톨릭 평화방송은 교황청 성직자성 장관에 임명된 유흥식 대주교와 특별대담을 진행했습니다. 바탕은 불신이에요. 교황님의 북한 방문 의미를 묻는 질문에 유흥식 대주교는 교황님을 통한 신뢰를 만들 수 있음을 강조했습니다. 그러면서 육이오 전쟁이 칠십 년을 넘었음에도 북한을 향하는 시선은 완전히 갈라져 있기에 대화조차 어려운 남남 갈등을 우려했습니다. 실제로 우리 사회에는 북한을 바라보는 다양한 시각이 존재합니다. 첫째로 국가보안법 이 조는 북한을 반국가단체, 즉 적으로 규정합니다. 둘째로 국제사회에서 북한은 국가 대 국가로 더 자주 마주합니다. 유엔을 비롯한 국제기구에서 남북은 동등한 회원국입니다. 일례로 국제축구연맹 피파에서는 남북은 동일한 책임과 권한을 인정받습니다. 마지막으로 남북관계발전법 삼 조는 통일을 지향하는 과정에서 잠정적으로 형성되는 특수관계라고 설명합니다. 외교부가 아닌 통일부가 있고 여권이 아닌 방북증을 사용하는 이유입니다. 적, 국가 대 국가, 그리고 미래를 지향하는 특수관계. 여러분은 어떤 시선을 더 크게 가지시는지요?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사실이 있습니다. 상대를 향한 시선은 역설적이게도 내가 누구인지를 규정한다는 것입니다. 상대를 적으로 보면 미움과 증오를 품게 됩니다. 국가 대 국가라면 사안에 따라 경쟁이나 협력을 선택해야 합니다. 그리고 통일로 나아가는 특수한 관계라면 우리는 공동 운명체가 됩니다. 결국 이 애매한 삼중의 관계 속에서 우리의 행동은 더 많은 사람들이 동의하는 쪽으로 정해질 것입니다. 그러나 우리의 선택지에 적대심만큼은 들어있지 않기를 바랍니다. 칼이 서로 만나면 부딪힐 수밖에 없지만 사람이 서로 만나면 부딪힐 수도 있고 또 대화를 할 수도 있습니다. 적대감은 필연적으로 전쟁을 일으키지만 대화하려는 노력은 그보다 더 다양한 가능성을 만들 수 있습니다. 이런 의미에서 이제 남남 갈등을 줄이고 교황님의 방북을 성사시키기 위해 노력하면 좋겠습니다. 오늘 사제의 눈은 남남 갈등, 북한을 바라보는 세 가지 시선입니다. 교황님 방북을 바라며 기도하는 모든 이에게 오늘도 평화를 빕니다.